이번에는 성인 뇌성마비 환자의 관리와 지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뇌성마비는 운동과 자세에 영향을 미치는 신경학적 장애로 주로 출생 전후의 뇌손상으로 발생합니다. 천 명 중 일 점 오에서 이 명이 뇌성마비를 앓고 있습니다. 뇌성마비 아동의 구십 퍼센트가 어른으로 성장합니다. 성인 뇌성마비 환자는 다양한 건강 문제를 겪습니다. 근골격계 문제로는 근육 경직, 관절 통증, 관절염, 골다공증 등이 있습니다. 이동성 문제가 심화되면서 보조기기의 사용이 증가합니다. 또한 만성통증과 신경통을 경험할 수 있으며 심혈관 질환, 호흡기 문제, 소화기 문제 등 기타 건강 문제도 빈번합니다. 성인 뇌성마비 환자는 우울증과 불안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사회적 고립, 만성통증, 독립성 감소 등이 원인입니다. 정신건강 관리를 위해 상담, 정신과 치료, 지원 그룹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의료 관리 및 지원. 성인 뇌성마비 환자의 관리에는 다학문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의료 검진과 함께 재활의학과를 포함한 관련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물리치료를 통해 근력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향상시키며 통증을 관리합니다. 작업치료는 생활환경과 작업환경을 적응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통증 관리는 약물치료, 물리치료, 경우에 따라 외과적 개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생활 방식 및 사회적 지원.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영양 섭취와 신체 활동, 금연, 절주 등이 포함됩니다. 강력한 사회적 지원 시스템도 필요합니다. 가족, 친구, 지원 그룹은 정서적 지원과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합니다. 또한 교육 및 직업 훈련 기회를 통해 성인 뇌성마비 환자가 경력 목표를 달성하고 재정적 독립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법적 및 재정적 지원. 성인 뇌성마비 환자는 건강보험과 장애인복지법 등을 통해 법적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 고용촉진법에 따라 취업 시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성인 뇌성마비 환자를 위한 경제적 지원책으로는 국가의 장애인 복지 정책, 장애인 고용보조금, 장애연금, 장애인 교육지원금 등이 있습니다. 성인 뇌성마비 환자의 수명. 성인 뇌성마비 환자의 수명은 일반적으로 일반인에 비해 짧은 편이지만 뇌성마비 아동의 구십 퍼센트가 어른으로 성장합니다. 성인 뇌성마비 환자의 기대 수명은 다양한 요인에 따라 다르지만 전반적으로 적절한 관리와 지원이 이루어질 경우 상당히 길 수 있습니다. 주요 요인으로는 뇌성마비의 중증도, 동반된 건강 문제, 생활 환경 및 의료 지원의 질이 있습니다. 기대 수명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뇌성마비의 중증도가 낮은 경우, 즉 독립적인 이동이 가능한 경우와 경미한 운동 장애를 가진 경우에는 기대 수명이 일반 인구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반면에 중증도가 높은 경우에는 합병증으로 인해 기대 수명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뇌전증, 호흡기 문제, 심장질환, 소화기 문제 등 동반된 건강 문제가 있을 경우 이러한 합병증이 기대 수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의료검사와 치료, 물리치료, 작업치료, 통증 관리 등 적절한 의료 지원이 이루어질 경우 건강 상태를 유지하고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어 기대 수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고 접근 가능한 생활 환경, 적절한 영양 섭취, 신체 활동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기대 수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가족, 친구, 지원 그룹 등 강력한 사회적 네트워크는 정서적 지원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기대 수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적절한 관리와 지원이 이루어질 경우 성인 뇌성마비 환자의 기대 수명은 상당히 길 수 있습니다. 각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의료 관리, 생활 환경, 사회적 지원 등을 통해 건강 상태를 최적화하면 일반 인구에 근접한 기대 수명을 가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인 뇌성마비 환자는 정기적인 의료 관리를 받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강력한 사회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임신영이었습니다.